안녕하세요. 전주 사는 자동차 바보 나정열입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 드릴 차량입니다. 현대 에쿠스 VS 380 프레스티지 2013년 5월 등록한 14년형 13만 9천 킬로 탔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 출고 가격이 1억 688만 원입니다. 검정색 옵션이 뭐 거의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전방 카메라 들어있고요. 네, 검은색 멋지죠? 휠도 이 정도면 A급입니다. 측면도 깨끗하고요. 에쿠스, 예, VS 380, 예, 타고 싶은 차입니다. 시운전해 보면서도 정말 탐나는 차인데요. 아직은 제가 탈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압축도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차는 압축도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살짝 벌려지면, 예, 당겨서 닫죠. 네, 메모리 시트, 후방 경보, 예, TCS 들어있고요. 네, 핸들 열선, 전동 핸들 조절됩니다. 시트는 전반적으로 정말 양호합니다. 13만 9천 킬로 탔는데요. 정말 양호하죠. 옵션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예, 전자식 레버, 전자식 기어 레버 있고요. 8단 미션입니다. 또, 예, 전방 카메라 있고 차고 올리는 거, 뒤 커튼 있습니다. 예, 블루링크 돼 있죠. 예, 거의 뭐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들어 있습니다.
연료를 보충하십시오.
네, 시원시원한, 네, 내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연료를 보충하십시오.
썬루프도 들어 있습니다. 썬루프, 개방감 좋은 썬루프 들어가 있죠. 핸들도 우드 핸들이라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네, 사용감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좌석을 보시면은 뒷좌석도, 네, 뒷좌석도 보시면은요, 이렇게 앞으로 나오고 뒤로 들어가죠.
네. 등받이도 움직입니다. 네. 팔걸이 보시면 이 앞에 오디오 컨트롤, 오디오 콘솔 박스 있죠? 뒤도 열어보시면 깨끗합니다. 네, 뒷좌석도 이렇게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는 듀얼 모니터가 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있는데요. 네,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트렁크 오토 파워 트렁크입니다. 네, 오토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죠. 뒷좌석도 뭐 깨끗하죠. 고급스럽게 쓰기 때문에 대형차들은 관리를 잘 하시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보시면 정갈하죠. 네, 파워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전시장에 들어와서 전시해 놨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자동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전주 중고차 자동차 전문 딜러 자동차 바보 나정열입니다. 감사합니다.